선생님 먼 길 고맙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오늘 구정은 선생님 모시고 전쟁과 학살을 넘어란 주제로 고택에서 듣는 인문학 강좌 백육십이 번째를 마련하게 될 텐데요. 어, 강좌는 선생님께 몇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한 다섯 가지 질문 제가 아, 준비했는데요.
네. 예.
아, 선생님께서 기자의 업에 뛰어드실 때 어떤 마음가짐, 어떤 다짐이 있었을까요?
저는 그때 뭐 이렇게 거창하게, 아, 나는 뭐 이러이러한 걸 하기 위해서 반드시 기자를 해야 된다라든가, 무슨 스스로 능력을 잘 알기 때문에 무슨 뭐 세기의 특종이라든가 이런 생각이나 용기 같은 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또 막연하게 언론이면 당연히 힘센 사람은 비판하고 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은 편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항상 가해자보다는 그래도 피해자들을 생각하는 게 저는 당연한 거 아닌가. 그냥 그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얼마나 충실했는지는 자신이 없습니다만 제가 한 삼십 년 가까이 기자 생활을 했거든요. 뭐 지금도 어, 경향신문에서 오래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지금은 이제 일종의 그 독립 저널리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데, 되도록이면 좀 힘센 것보다는 좀 약한 사람들. 그래서 좀 제가 사라진, 버려진, 남겨진이라는 책을 썼었는데, 뭐 그런 것들, 버려진 거, 좀 사라져가는 거가, 혹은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이런 거에 그래도 관심을 갖는 게 기자의 의무 아닌가, 그런 생각은 마음속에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아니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큰 어두운 방을 밝히는데 그렇게 많은 초가 필요하진 않다.
네.
한두 자루만 있어도 밝힐 수 있다. 우리 기자분들에 대한 그 달갑지 않은 시각도 많은데, 그나마 또 언론, 언론이 존경받는 언론들이 있는 것이 어, 선생님 같은 분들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갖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부족하죠. 예.
아, 두 번째는 아, 오늘이 백육십이 강좌인데요. 우리 이천십이 년 오월 요 마을 올라오실 때 있던 동호서당에서 마련된 다섯째 강좌인 그 성유보 선생님의 진정한 관용을 가져오는 진정한 말, 그런 언론인으로서의 자세를 엿보게 되었습니다.
예. 음.
일생 언론인으로 살아오신 분이시죠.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 선생님은 그때 관용을 위해서라도 비관용을 분명히 짚어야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국제 문제의 적나라한 아픔을 오랫동안 알리고 분석해 오신 선생님께서 국제사회에서 관용이 이루어지기 위해 풀어야 할, 도저히 관용할 수 없는 부분이 무엇일까요?
아주 쉽게 지금 머릿속에서 그냥 즉각 떠오르는 저의 생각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 전쟁 범죄 이런 거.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저지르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전쟁 범죄, 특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 같은 건 그런데 그런 이제 그런 개별 사건이 아니라 좀 일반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 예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종차별 정권, 아파르트헤이트 정권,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진실과 화해위원회라는 모델이 만들어졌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있었고 전 세계에 영향을 준 과거에 저질러진 범죄에 대한 진상규명과 처벌. 근데 그때 남아공의 진상규명이 얼마나 잘 됐냐 잘못됐냐를 차치하고 일단 그때 나왔던 얘기가 용서하되 잊지는 않는다 였어요. 저는 그런 자세가 항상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스페인에 그 프랑코라는 독재 정권이 있었는데 독재 정권이 끝난 다음에 스페인 같은 경우는 과거사 청산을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거를 그럼 독재 정권이 했던 짓을 다 지금 꺼내가지고 할 거냐, 그러면 뭐 우리 사회에 뭐 분란이 일어나고 뭐 했겠죠. 그래서 그때 여야가 거긴 이제 독재 정권의 잔당들이 계속 정치 세력으로 존재를 했고, 그래서 어떤 협정 같은 걸 맺었어요, 여야가. 그러니까 과거는 덮어두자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스페인 사람들이 망각협정이라고 불렀었대요. 잊어버리자라는 거. 그런데 잊을 수 있는 게 있고, 저는 꼭 어떤 것을 처벌하자 말자를 떠나서 어떤 것은 잊어도 되는가. 저는 그 잊는다는 행위는 관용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기억을 하고 책임을 최소한 물어볼 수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 왜 그런 짓을 했느냐, 누구의 잘못이었느냐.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덮어두자라는 거, 저는 그런 거는 관용과 통합에 결국은 장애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망각을 하자라고 했던 것조차도 사실은 역사에 다 쓰이는 거죠. 그 행위 자체도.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를 잠깐 더, 너무 대답이 길어지나요?
아니, 아닙니다.
<laughs> 하자면 그 어떤 타리크 알리라는 유럽의 옛날 좌파, 영국의 그 좌파하고 그다음에 그 사람이 한 이 유명한 영화감독, 어, 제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대담이 있어요. 근데 대담을 보면은 너무 사람들한테 실제로 상처가 있었던 사건, 거기서 예로 든 거는 그리스의 이제 이 차 대전 뒤에 좌우 내전이었어요. 이 집 식구가 저 집 식구 죽이고 그랬던 그 내전, 이런 것들은 역사의 책에 뭐라고 기록되건 간에 사람들의 몸과 마음과 모든 감각과 그 집안의 이야기들로 기록이 되, 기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잊혀지지 않는다. 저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잊혀지지 않는 것, 잊지 않는 걸로만, 피해자가 잊지 못하는 걸로만은 안 되고 드러내놓고 말할 수 있고, 그래야 거기서부터 관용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덮을 수 없는 것을 덮자라고 하면 그거는 관용도 아니고, 그렇게 덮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때는 그 비관용이라는 말은 좀 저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밝혀야 할 것을 밝히는 거.
네. 네.
이제 그거는 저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은 최근에는 제일 이제 이스라엘 그 가자지구 문제 이런 것들이 제일 도저히 이거는 관용이란 말로 어떻게 할 수 없는 화해를. 근데 어려운 거는 남은 사람들이 살아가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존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어려운 거겠죠.
음. 참 과거를 망각하고 그 과거를 딛고 일어서는 새로운 미래가 나오지 않을 텐데, 그죠?
예. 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나라는 저는 뭐 반백 년밖에 안 살아봤고 좋은 시절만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이렇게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경제적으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옛날보단 낫죠. 지금이 너무 좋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리빨리 급하게 고속성장, 욕할 것만은 아닌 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게 됐고 세계에서 정말 이제는 뭐 경제 규모도 대국이고 문화 파워고 다 너무 자랑스럽고 좋아요. 근데 우리가 조금씩 가려왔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제가 베트남전에 대한 책 이런 것도 보다 보면 그때 그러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그 사람들을 보내서 개발에 종잣돈을 마련해 왔다라고 사람들이 막 칭송을 하는데 그런 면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아, 독재 정권이 했던 건 무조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니고, 그런데 그래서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한국 사회의 왜곡된 성인식이라든가 성매매 문제라든가 그걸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가 결국은 맞대면하지 않고 넘어왔던 기지촌 문제라든가 기지촌 문제 또 미군 기지 문제 이런 걸 생각하다 보면은 베트남전 문제라든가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전체 사회의 어떤 의식을 형성하는 사건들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치열하게 곱씹고 그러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중에 두고두고 영향을 미치는구나. 이제 그 우리 지금 작년부터 굉장히 큰 사건들, 어, 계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탄핵이라든가 이런 것들 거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파헤치고 다 새길 건 새기고 용서할 건 용서하고 이 과정을 제대로 밟은 것과 그러지 못하고 쉬쉬했던 것과 이것들은 다 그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예, 용서하되 잊지 않는다는 그게 참 쉽지 않은데요.
음. 예. 음.
예. 아, 선생님, 우리 천구백구십삼 년 극심한 기아에 시달리던 그 수단의 아요드에서 그 독수리 앞에서 굶어 죽은 아이의 사진을 담아서 이듬해 퓰리처상을 수상하기까지 한 남아공화국 출신 보도 사진가 케빈 카터는 왜 아이를 먼저 구하지 않았냐는 전 세계 극심한 비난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괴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석 달 뒤 자살하게 되는데요. 그의 메모에는 어린아이에게 물을 주어야 할 것인가, 사진을 먼저 찍어야 할 것인가 라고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아, 기자로서 내용을 전달할 때 보도의 대상과 어떤 거리, 어떤 가치를 두고 어디까지 개입하게 되는지요. 가령 러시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도하며 그 원인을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또 여러 가지 입장 중에서 어, 북대서양 조약기구 즉 나토의 동진 압박이 가장 큰 원인이었다는 입장을 가지고도 보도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지요. 그러니까
그 나토, 이거는 이렇게 보도하면 안 돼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예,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저는 일단 이 뒷부분부터 말씀드리면 좋은 나라, 나쁜 나라라는 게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라라는 거는 하나의 단일한 인격화된 존재가 아니에요. 러시아가 전쟁하는 것을 러시아 사람들이 원했을까? 누구의 이해관계인가? 실제로 한국에 있는 러시아 분들한테도 많이 들었는데 굉장히 가슴 아파해요. 이건 러시아의 그냥 침략 전쟁입니다.
음,
이게 독특하게 한국에서의 반미를 외쳤던 진보라고 생각하시는 아저씨분들의 독특한 논리예요, 사실.
네네.
나토의 동진 압박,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세상 어느 나라나 다 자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토의 동진 압박 때문에 일으킨 전쟁도 아니었고 서로 그런 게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다른 나라가 침공에 들어가는 것, 침략 범죄는 절대로 안 되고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한 것이 안 되는 행위였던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보편적인 인권, 침략 범죄는 안 된다라는 것은 유엔이 창설될 때부터 유엔 헌장 이 조에 나와 있습니다. 침략 범죄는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최근에 한국에서 일부 분들이 우크라이나가 먼저 침공했다고 주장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남의 나라의 자결권 문제를 그렇게 쉽게 우리가 이야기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또 굉장히 조금 위험한 생각 중에 하나가 아랍의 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미국이 사주한 쿠데타다, 반미 정권 없애기 위해서 그 나라 사람들이 피 흘리면서 얻어내고 있는 민주화 투쟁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쉽게 평가절하면 안 되고, 근데 오늘은 사실 제가 우크라이나 이야기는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최근에 관심사가 이제 이란, 이스라엘 쪽, 그쪽 많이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어느 나라가 했건 미국이 하는 짓이 똑같이 잘못된 것처럼 러시아가 하는 짓도 침략 범죄는 잘못된 거고, 특히 이렇게 항상 보편적인 기준, 북한이 하건 누가 하건 일본이 하건 중국이 하건 한국이 하건 간에 이렇게 민간인을 겨냥하는 공격은 안 되고 전쟁 범죄는 안 되는 거다. 항상 평화가 가장 중요한 거다. 누구가 하는 전쟁은 평화를 위한 전쟁이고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고, 이 앞에 얘기하신 이 케빈 카터 이 사진은 제가 한 구십육, 칠 년 이때쯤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보고 저는 사실 너무 충격을 <laughs> 받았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아, 이 기자는 얼마나 고민스러웠을까. 근데 이 기자가 그 다음에 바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아이를 구해서 이제 구호기구에 데려다 줬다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거의 철학적인 문제죠. 그 순간에 어떤 행동이 나의 먼저였어야 되느냐. 근데 저는 그때만 해도 사실 뭐 그런 일은 뭐 내가 그런 현장에 갈 그런 상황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laughs> 그런 거 정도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러면 제가 아프리카의 어느 지역에서 난민촌을 갔었어요. 그 시에라리온이라는 곳에 있는 라이베리아 난민촌인데, 가기 전에 다 이제 교육을 받죠. 절대로 뭐 먹을 거 이렇게 주면 안 되고, 그런 건 아이들을 구걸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지 마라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laughs> 대부분 다 아마 그냥 여기서 그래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아야지 라고 아마 누군가가 거기 가게 된다, 사전에 교육을 받는다 그러면 다들 그렇게 단호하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원칙이 중요하지라고. 근데 현장에 가서 보면 조그만 아이가 와가지고 낯선 저한테 이렇게 손을 꼭 쥐고 계속 따라다녀요. 뭐 하나라도 줄 줄 알고. 근데 제가 정말 저는 군것질 이런 것도 안 하는데 왜 그랬는지 그때 비행기에서 주워온 조그만 초콜릿이 하나가 주머니에 있었어요. 막 다 녹아가는 게. 근데 그 애가 한 시간을 쫓아다니는데 그래서 전 줬어요. 주고 그때 이제 거기 난민기구 직원한테 굉장히 혼났죠. 근데 그 순간에 아, 해서는 안 될 행동인 거는 알겠고, 근데 그 순간에 어떤 내 마음과 기자로서의 이런 거. 그래서 저는 그냥 초콜릿을 아이한테 주고 싶은 어른의 마음이 저는 그때 이겼던 거죠. 잘 된 건 아니지만. 그때도 그렇고, 그다음에 제가 예전에 음, 이라크를 갔을, 두 번을 갔는데, 중에 이라크에 갔을 때 굉장히 슬펐어요. 굉장히 슬픈데 한국에서 기자들이 교육받을 때 좀 기계적인 객관성, 중립성, 그 기자로서 거리두기, 대상으로부터 이런 거를 얘기를 들어요. 근데 가서 그러다 보니까 낮에 취재를 하고 전쟁 직전에 이제 나오는 건데, 낮에 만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저는 만나고 돌아가면 끝이지만 죽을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다음 주에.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이렇게 호텔에 돌아와서 이렇게 막 울다가, 제가 정말 잘 우는 편이 아닌데 막 눈물 나고 슬프고, 그래서 아니 근데 뭐 내가 이 사람들하고 아는 사이도 아니고 나는 꼴랑 일주일 있다가 도망 나가면 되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근데 그리고 이게 내가 약간 너무 감상적이 된 건가, 여기서 이것은 기자로서 올바른 자세가 아닌가, 냉정하고 객관적이지 못한 건가, 이런 생각이 <laughs> 들었는데 저보다 한참 선배인 다른 회사의 남자 선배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선배가 어, 구정은 씨, 나는 눈물이 나서 취재를 못하겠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에 제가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요. 아, 이게 사람이면 당연한 거구나. 누군가가 여기를 전쟁을 일으키겠다라고 하고 그거를 바라보고 있으려면 당연히 슬플 수밖에 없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때 여러 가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너무너무 마음 아프고 끔찍한 거를 봤다. 그래서 그거를 뉴스로 전하고자 한다. 그럴 때 굉장히 기계적으로 누구누구는 뭐라고 말했다. 자료에 따르면 몇 명이 피해를 입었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과연 그게 객관적으로 진실을 전달하는 건가? 아니면 너무 슬프고 너무 비참해서 눈물이 펑펑 날 정도야 라고 말하는 거랑 어느 게 더 실체적인 진실에 가까운가? 지금은 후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하신 맥락은 사실 저 여기 이 기자의 입장, 저는, 저는 사진을 먼저 찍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서 변명을 했겠죠. 아, 이렇게 사진을 찍어갖고 세계에 알리고 우리 독자들한테 알리면 혹시 도움의 손길이 들어올 수도 있고, 이 사건에 대한 뭐 기자들에게는 너무나 많은 백만 가지의 명분과 그게 또 틀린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럴 때 그리고 나서 두고두고 고민스럽겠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티비에 이렇게 너무 사정이 안 좋은 아픈 아이라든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 사연만 나와도 되게 눈물 나고 가슴 아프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가서 보면 여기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마음이 아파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거를 내가 마음이 아팠다, 내가 힘들었다라고 인정하는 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왠지 그런 거는 나약한 것 같고, 그렇게 말하면 어, 올바른 기자가 아닌 것 같다라는 강박관념도 있었고, 그 다음에는 아이, 그거 잠깐 지나가다가 한낮을 보고 와가지고 마음이 아프네 마네 하면 너무 염치가 없는 거지. 거기에 진짜 그런 걸 겪어내는 사람도 있는데 어디 내가 그런 말을 해 라고 그런 심리적인 압박들이 있다가 실은 거기서 벗어나서, 아, 나는 그때 너무 마음이 아팠다. 너무 안쓰럽고 너무 슬펐다. 너무 화가 났다. 이런 말을 하게 된 거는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저는 이 케빈 카트 기자,
네. 네.
아, 충분히 이해가 되거든요.
음.
우리 독수리 앞에서 엎드려서 굶어 죽어가는 아이, 곧 독수리가 먹잇감으로 덤벼들 듯한 그 사진이 어떤 기계적인 그런 사진보다는 그 사진 자체가 어떤 눈물, 생명 그런 것에 와닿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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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카트 기자가 어떤 그 신문 보도에 접한 세계인들의 비난을 받았지만 이 자살까지 할 정도로 어떤 아픔을 느꼈던 거는 저 사진에도 어떤 보도에도 그런 사람다움, 인간다움 그런 느낌이 와닿는 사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보도가 있고.
아마 이 그 기자는 사람들의 비난 때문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것만은 아니었을 거고, 그런 현실. 근데 되게 무기력한 거? 그런 거. 그럴 때에 아마 이런 현실에 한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그래서 저도 뭐 예를 들면 저는 아프리카를 여러 번 출장을 갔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그냥 여기 와가지고 단체 구호기관에 뭐 한 달에 이만 원 내고 삼만 원 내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기껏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건가 싶다가도 아니지, 이거라도 해야지, 계속해서 그래도 생각은 해야지. 또 생각하다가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또 서울에 돌아가면은 여기서의 일은 뭐 금방 잊고 쇼핑도 할 거고 맛있는 것도 먹을 거고, 그럼 나는 대체 뭔가 이거, 이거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은 어느 하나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그래 이만 원, 삼만 원이라도 내고 그 다음에 그래도 사람이니까 생각은 하자. 남보다 조금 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으면 그래도 생각은 하자. 그렇게 조금씩 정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 사진 한 장, 어떤 기사 한 구절이
음. 음.
어떤 여론의 흐름, 역사의 흐름을 바꾸기도 하잖아요.
음.
어, 저는 카트 기자 고민도 많이 하고 했겠지만 저는 응원하고 싶습니다.
음.
아주 역사 자료를 남기셨습니다.
그렇죠. 음.
그 여론을 이끄는 언론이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예를 봅니다. 그 예를 들어 신탁통치 오보 사건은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끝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동아일보가 소련이 신탁통치를 주장하고 미국은 한국의 즉시 독립을 주장한다라는 사실과는 정반대되는 보도를 내보낸 사건인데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이 오보로 인하여 한반도에서는 찬탁파와 반탁파의 갈등이 폭발하게 되었으며 오보의 영향은 어, 중국의 한반도 분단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다고 분석됩니다.
예.
이는 언론사 동아일보가 의도를 가지고 어느 정파 편들기에 나서서 사실 오보라기보다는 조작을 한 것으로 저는 보는데요. 어, 언론인에게 어떤 철학이라는 게 있는지, 그 기분이 안 된 언론인을 향해서 요즘 주중에 기레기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런 말을 들을 때, 어, 송구하지만 어떤 기자 입장으로서 어떤 느낌이신지.
<laughs> 예, 그렇게, 예. 언론이 오보, 조작, 왜곡한 사례는 뭐 너무 많고, 사실 한국에서 기자보다 욕먹는 집단은 요새 검사밖에 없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요. 진짜 언론이, 음, 저는 이제 기레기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물론 요새는 뭐 포털 사이트 댓글들 보면 기사 읽지도 않고 이 기레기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게 왜 항상 어떤